가을이 벌써 이렇게나 깊었네요. 여러분은 이 가을 하면 뭐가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아마 이 알록달록 물든 단풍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저는요, 이 단풍이 지면 아름다움이 배가 되는 청송에 찾아왔습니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으로 꼽히는 세종의 아내이자 문종, 세조의 어머니인 소헌 왕후를 위한 누각인 창경루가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또 청송의 유생들이 또 독립운동을 했던 바로 응봉관도 있습니다. 여기에 빼어난 절경을 자랑하는 망미정까지 만나볼 수 있는데요. 예로부터 청송은 사람들이 살기 좋은 곳으로 유명했다고 하죠. 지금은 산소카페 청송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 산소카페 청송 정원에서는 음악회도 열린다고 하네요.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그러면 이 경북의 토스카나 청송으로 저와 함께 마을 산책 떠나보실까요? 학예사님, 이렇게 아름다운 산과 물이 흐르는 이곳은 어딘가요?
예, 바로 창경루입니다. 예.
청송의 창경루.
예, 예. 예, 창경루라는 우러러 찬미한다는 그런 뜻으로서 이제 단 것인데요. 이 창경루는 1428년에 청송군수 하담이라는 분이 이제 2층 16칸으로 이 건물을 지었다고 합니다.
네.
예, 예.
근데 자세히 보니까 밑에 암벽이 있는 것 같아요.
예. 보시다시피 암벽에 있는 자연 암벽을 그대로 두고 깎거나 다듬지 않고 거기에다 기둥을 세우고 이렇게 건축했는 것도 하나의 특징이고, 보면은 두 칸 통방이 있는데 통방이요.
네. 네.
거기에다 온돌을 깔았는 거예요.
아, 누각의 온돌이요?
누각에 온돌을 까면은 극히 드물거든요.
<laughs> 네.
그런 두 가지 이제 특징을 지니고 있고, 또 일설에는 세종대왕의 여덟 왕자가 어머니 소헌왕후를 위해서 한 사람 두 칸씩, 그래서 16칸 아닙니까?
네. 네.
그죠? 이 창경루를 지었다는 그런 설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16칸이 있는 창경루.
그렇죠.
근데 이 소헌 왕후를 위한 누각이라고 하니까요.
예, 예.
소헌 왕후가 어떤 분이었는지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뭐 소헌왕후는 역사적으로 보면 위대한 세종대왕의 왕비이자 문종, 그 다음에 세조, 안평대군 등 8명의 왕자와 두 공주의 어머니이기도 하고, 또 단종과 예종, 의경세자의 할머니이기도 합니다.
네. 네.
바로 이 소헌왕후가 청송심씨입니다. 예, 아까 저 소헌왕후를 위한 루였다는 건데 그게 바로 청송심씨하고 바로 연결이 됩니다. 요 앞에 보이는 산이 보광산입니다.
네.
그다음에 이 보광산 저기에 바로 청송 이 창경루에서 바라보면은 청송심씨의 시조 심홍부라는 사람의 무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흐르는 강이 용전천인데 비가 많이 와서 용정천이 범람하게 되면 사람이 못 가죠.
네. 네.
그러니까 이 창경루에서 제사를 올렸다고 하니까 관아에서 지은 건물이기는 하나 청송심씨하고 연결이 돼서 이 창경루가 지역민에게 더더욱 사랑을 받음으로 해서 보물 2049호로 지정이 되는 그런 영광도 누렸겠죠.
네.
그리고 여기 올라가 보면은 방 위에 송벽 강릉이란 편액이 있어요. 안평대군이 썼다고 합니다.
네.
안평대군이 글자를 잘 썼대요. 그래서 글이 많은데, 그러나 아쉽게도 이 창경루가 중간에 소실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정조 16년에 이 건물을 한 300-400년 뒤에 복원을 하게 되지요. 그때 한철우라는 사람이 송백강릉 현판을, 지금의 현판을 썼다고 그렇게 전해지고 있지요.
이렇게 누각 하나에도 다 여러 가지 의미와 또 이야기들이 가득한데요. 알아보고 나서 창경루를 보니까 좀 더 새로운 것 같아요.
예, 예.
아름다운 창경루를 보고 뒤로 바로 오니까 또 다른 문화재가 있어요.
예,
운봉관이라고 적혀 있네요.
예. 이 운봉관은 조선시대 때 이쪽에 출장 나온 관리나 외국 사신들이 이렇게 머무는 공공 숙박시설입니다.
네.
그걸 이제 조선시대 때 객사라고 얘기했죠.
네.
예. 그러니까 전국에 다 있었습니다. 근데 이 객사는 청송군수였던 하담이라는 사람이 여기다가 이제 1428년에 건축을 완료했죠.
아, 그 창경루랑 같은 시기에 지어진 거군요.
그 같이 이제 지었죠. 바로 보면 저 접해 있잖아요.
네.
예. 운봉관이 이렇게 흘러오다가 1918년에 일제에 의해서 중단과 서익사가 강제로 철거당하죠. 그러니까 이제 동익사에다가 운봉관이라는 현판을 걸고 이렇게 오다가 최근래에 발굴과 자료 검증을 통해서 원래대로 중단과 서익사를 복원해서 현재의 완전한 모습으로 갖춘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완전한 운봉관을 모습을 갖춘 건 얼마 되지 않은 거네요.
그렇죠.
근데 이곳이 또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의미가 깊은 곳이라고요.
예, 예. 예, 예. 바로 이것이 그 명성황후 시해 사건과 단발령 조선시대 전국이 들끓고 의병이 일어나던 시기입니다.
네.
그때 이 청송에도 1896년이죠. 이 청송 향교에 있는 유생들이 우리도 그냥 있을 수는 없다 이래가지고 이 운봉관에 모여서 의병 걸기를 하면서 의병 활동을 하게 되는 그런 역사적인 자리입니다. 그렇기도 하면서 해필 왜 운봉관이라 했느냐.
네.
고려시대 때 잠시 이 청송을 운봉현이라고 불렀다 그래요.
<laughs> 네.
그래서 그 운봉을 따서 운봉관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운봉관은 객사이기도 하지만 독립운동의 정신이 굉장히 많이 깃든 그런 곳이군요.
예, 예.
원래 이름이 계속 청송이었다면 청송관이었을 수도 있겠네요.
당연히 그렇겠죠.
<laughs> 이런 다양한 이야기가 숨겨져 있는 곳이 바로 운봉관이군요.
예, 예.
학예사님 잠깐 봤는데 와, 정말 절경이더라고요.
예. 좋죠. 예.
여기가 바로 망미정이라는 곳이죠.
예, 예. 이 망미정은 그 1899년에 그 청송부사 장승원이라는 사람이 지은 정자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어느 곳을 가든지 간에 물 맑고 경치 좋은 곳에는 반드시 정자나 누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 좋은 자연경관에 그냥 내버려 둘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 망미정인데 보시다시피 이 망미정 자체가 이 기암 절벽 위에 지어져 있고 밑에 흐르는 용정천에 휘감아 돌면서 쏘가 되어서 수심이 3m 이상 돼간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주위에 우측 좌측 전면으로 아주 높은 산도 아니면서 아기자기한 산들이 겹겹이 정자를 포옹하듯이 이렇게 쌓여 있으니까 경치가 좋죠. 그래서 정자 이름도 망미, 아름다움을 바라본다 해서 이제 망미정이라고 명명한 곳이 바로 이 정자입니다.
주변에 산이 높지 않아서 더 잔잔한 아름다움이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이 망미정과 관련된 시도 있잖아요.
이 망미정도 이런 좋은 절경에 있으니까 신간조라든가 허운 이런 사람들이 여기에 들려보고 이 경치에 흠뻑 젖어서 시를 남긴 거죠.
네, 여기 오면 시조가 그냥 막 나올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겠죠.
<laughs> 네.
예, 예.
와, 여기는 바로 산소카페 청송 정원이잖아요.
예, 예.
근데 사람도 정말 많은데 여기에서 또 음악회가 열린다고요?
예. 아, 예, 예. 예, 이곳은 전국 최대 규모의 백일홍 단지를 조성해서 많은 관람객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음악회도 열리니까 저희도 축제를 즐기러 한번 가보실까요?
예. 예, 가보시죠.
네.
자, 강 선생님, 오늘 청송 지역을 다녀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네. <laughs> 가을의 문턱에서 청송을 봐서 그런지요.
예.
더욱더 분위기가 있고 운치가 느껴졌던 것 같아요.
예.
학예사님은 어떠셨어요?
예. 저도 오늘 청송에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제 스스로가 무릉도원에 폭 빠져가지고 못 헤어날 것 같은 그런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꼈습니다.
<laughs> 그 행복감 좀 오래가지 않을까 <laughs> 싶은데요.
예, 예.
오늘 소헌왕후의 누각인 창경루부터 또 청송의 중심, 객사, 운봉관, 그리고 빼어난 경치를 자랑하는 망미정까지 만나봤고요.
예, 예.
또 산소카페, 청송의 정원, 음악회까지 눈과 귀가 너무나도 즐거운 산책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사계절을 느끼고 싶다면 청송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저희는 다음 산책에서 또 만나요.
예.
안녕!